원장님, 동양인 사람들 보면 주름이 아예 없는 건 아닌데 이상하게 또래보다 훨씬 젊어 보이더라고요.
사실 동안으로 보이려면 주름이 아예 없는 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주름이 있어도 두 가지 특징만 있으면 나이에 비해 훨씬 젊어 보일 수 있어요. 제가 오늘 영상을 위해서 제 가족들, 지인들, 상담하면서 뵌 분들, 그리고 연예인들까지 꼼꼼하게 분석해 봤는데요. 거기서 발견한 핵심 동안 특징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바로 맑고 투명한 피부예요. 조금은 이제 추상적인 표현이죠. 맑고 투명한 피부라는 게 주름이 하나도 없는 그런 매끈한 피부를 말하는 건 아니고요. 어느 정도 자연스러운 주름이 있더라도 생기가 있고 톤이 밝고 또 속에서부터 은은한 광이 나는 피부, 이게 진짜 젊어 보이는 피부거든요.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고요. 요즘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스킨 퀄리티라는 단어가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어요. 직역하면 피부 품질이라는 단어인데요. 여기에 관련된 다양한 논문도 계속 나오고 있죠. 스킨 퀄리티, 즉 피부의 품질을 논의할 때 이제 고려하는 요소는 크게 네 가지 정도인데요. 첫 번째는 피부의 탄력, 그리고 두 번째는 피부 표면이 얼마나 균일한지 매끈한지, 그리고 세 번째는 피부 톤의 균일함, 색상이 일정한지죠. 그리고 네 번째, 피부의 광채. 우리가 흔히 피부가 좋다 이런 말을 쓸 때 무의식적으로는 다들 이 부분들을 고려하고 있지 않나요? 또한 의학적인 연구 외에도 2021년에 발표된 심리실험 연구 결과를 보면 사람들은 광채 나는 피부를 가장 매력적이고 젊어 보인다고 평가했어요. 반대로 광택이 없고 좀 매트한 피부를 가장 나이 들어 보인다고 평가했고요. 우리가 그냥 연예인들을 봐도 그렇죠. 김혜수 씨, 고현정 씨 이런 분들 피부를 자세히 보면 주름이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피부가 워낙에 맑고 투명하고 빛나고 있어서 주름보다 건강한 피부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주름이 있네? 이게 아니라 정말 건강하고 생기 있는 느낌부터 먼저 받게 되는 거죠.
그럼 피부 광은 어떻게 만들 수 있어요? 유분이 많은 크림이나 오일을 많이 바르면 될까요?
단순히 이제 크림만 많이 바르면 이렇게 연예인들처럼 맑고 투명한 피부로 보이는 게 아니고, 보통 개기름이라고 <laughs> 하죠. 이런 기름만 많이 끼고 피지 분비만 왕성해 보일 수 있어요. 연예인분들 피부에서 나오는 광은 겉에 뭐 이렇게 기름 있게 발라서 생기는 게 아니고 안에서부터 나오는 그런 광이거든요. 이 속광을 홈 케어로도 어느 정도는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만 따라해 보세요. 첫 번째로는 레티놀을 사용해 보세요. 요새 하도 이제 레티놀은 인기가 많은 성분이라서 다들 좀 들어보셨을 텐데, 우리 피부에 레티놀이 들어오면 이제 늙은 세포는 빨리 탈락되게 떨어지게 하고 새로운 세포는 빨리 재생되게 만들어요. 그 과정에서 각질이 제거되고 모공도 좀 깨끗해지고 색소 침착도 옅어지기 때문에 피부 톤이 조금 더 전체적으로 맑아 보입니다. 또 레티놀은 새로운 콜라겐을 만들어내면서 기존에 있던 콜라겐이 분해되는 걸 좀 줄여주는 효과도 있어요. 그러면 피부 탄력도 좀 개선되는 거죠. 근데 레티놀 처음 쓰면 각질이 일어나고 빨개지는 분들 많죠. 저도 처음에 그랬거든요. 레티놀이 효과가 좋은 만큼 피부 자극이 좀 큰 성분이에요. 그래서 처음 쓸 때는 정말 이렇게 쌀 한 톨만큼 조금만 소량으로 시작하셔야 돼요.
그것도 매일이 아니고 일주일에 뭐 한두 번 정도 써보다가 내 피부가 점점 적응하는 것 같다? 이러면은 용량이랑 빈도를 서서히 늘리시면 됩니다. 또 레티놀이 이제 빛에 예민하기 때문에 밤에 바르시는 게 좋고요. 3, 4개월 정도 꾸준히 쓰면 피부결이 좀 좋아지는 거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피부 톤도 조금 한 톤 밝아지고 잔주름도 조금 줄어드는 걸 느끼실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나이아신아마이드를 한번 써보세요. 이거는 비타민 B3인데요. 레티놀이랑 궁합이 좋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레티놀은 효과가 강력한 대신에 약간 자극이 있을 수 있는데 나이아신아마이드가 피부 장벽을 강화해서 그 자극을 좀 줄여주거든요. 더 중요한 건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멜라닌 생성을 억제해서 기미나 잡티 이런 색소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요. 조금 피부 톤이 좀 더 균일하고 깨끗해지는 거죠. 다만 나이아신아마이드도 이제 너무 고농도로 바르면 자극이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5% 이하의 저농도로 사용하시고요. 아침 세안 후에는 나이아신아마이드, 저녁에는 레티놀, 이런 식으로 두 가지를 나눠서 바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자외선 차단제 꼼꼼히 바르기인데요. 제가 이건 정말 중요한 만큼 자주 강조했기 때문에 오늘은 짧게만 말씀드릴게요. 여러 연구들에 따르면 우리 외인성 피부 노화의 한 8, 90%는 자외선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 자외선 때문에 주름, 색소 침착, 피부 처짐 다 영향을 받는 거죠. 실제로 이제 상담 오시는 분들 중에 피부가 탄력 있고 깨끗한 분들을 보면 물론 타고난 것도 있겠지만 다들 하나같이 선크림을 몇십 년 동안 꾸준히 매일매일 바르셨더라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저 오늘은 실내에만 있는데요, 날씨가 흐린데요, 귀찮은데요 이러시거든요. 근데 자외선은 실내에도 사실 아예 안 들어오는 건 아니고 흐린 날에도 80% 정도는 그대로 들어오거든요. 비 오는 날, 실내에 있는 날에도 사실 자외선 차단제는 바르는 게 좋아요.
근데 홈 케어로 속광 만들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지 않나요?
그럴 수 있죠. 홈 케어는 그래도 뭐 한 3개월, 4개월, 5개월 꾸준히 해야 효과가 나타나거든요. 즉각적인 효과, 빠른 효과를 원하시거나 이미 얼굴 톤이 뭐 많이 안 좋거나 광이 안 난다 이런 분들은 시술이 효과적이죠. 이 논문은 스킨 글로우, 즉 피부 광채에 관련된 논문인데요. 이 논문에서는 피부 광에 스킨 글로우에 도움이 되는 시술로 홈 케어, 필링, 레이저 치료, 스킨 부스터, 필러, 고주파, 리프팅, 초음파 리프팅 등 여러 가지 옵션을 제안하고 있는데요. 이게 너무 많으니까 오늘 이걸 다 말씀드리긴 좀 그렇고 딱 두 가지만 추천드릴게요. 바로 레이저 토닝과 스킨 부스터입니다. 첫째는 피부 톤을 균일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레이저 토닝이에요. 레이저 토닝은 레이저를 약하게 해서 여러 횟수를 반복해서 시술하는 시술이고, 이렇게 했을 때 멜라닌이 천천히 분해되는 원리입니다. 한 번에 강하게 레이저를 쏘는 게 아니고 여러 차례 걸쳐서 부드럽게 시술하는 거고, 그래서 피부 자극이 적죠. 그래서 일상생활에 지장도 거의 없고 시술 받으면 바로 화장하고 나가실 수 있을 정도입니다. 레이저 토닝은 보통 2주에 한 번씩 받으시고 대략 한 10회에서 20회 정도 받으시는데요. 이제 5회, 6회 정도 지나면 피부 톤이 조금 더 균일하고 개선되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피부에 부담도 좀 적고 효과도 나쁘지 않아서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시술입니다. 두 번째 시술은 스킨 부스터 시술입니다. 정말 여러 종류가 있는데 오늘은 두 가지만 좀 대표적으로 추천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많이들 아시는 거의 10년 가까이 스테디셀러, 베스트셀러인 리쥬란입니다.
두 번째는 2025년 올해 새롭게 떠오르는 리투오, 주부아셀, 셀르디엠 등으로 대표되는 ADM 무세포 동종진피 시술입니다. 리쥬란은 피부 스스로 좀 재생할 수 있도록 환경을 좋게 만들어주는 시술이고요. 연어에서 추출한 성분이 염증을 완화시키고 또 세포 활성화를 통해 피부의 좀 근본적인 재생 능력을 촉진시키는 시술이죠. 리쥬란을 맞으신 분들은 피부 자체가 보통 좀 건강하고 두꺼워지는 느낌을 느끼실 수 있고요. 이렇게 피부 자체가 튼튼해지면 자연스럽게 피부 탄력도 좀 좋아지고 모공도 좀 개선되고 전반적으로 피부결도 좋아지고 그런 효과가 나타납니다. 특히 40대 이후에 피부가 얇아지고 탄력이 떨어지는 게 느껴지는 분들이 많으시죠. 이런 분들 리쥬란 하시고 나면 피부가 쫀쫀해지고 건강한 광이 확실히 살아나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리투오로 대표되는 ADM, 무세포 동종진피 시술. 이게 무슨 뜻인지도 모르겠고 단어가 너무 어렵죠. 의사가 아닌 분들에게는 사실 ADM이라는 단어보다는 상품명인 리투오, 주부아셀, 셀르디엠 등의 이름으로 알려져 있고요. 이 시술들은 인체에서 유래된 세포의 기질 성분을 기반으로 한 스킨 부스터 시술이에요. 진피 구조 자체를 보강하고 엘라스틴, 콜라겐 등의 여러 섬유 구조를 재건한다는 컨셉이고요. 쉽게 표현하자면 우리가 오래된 아파트를 이제 내부 리모델링을 통해서 새롭게 변화시킬 수 있잖아요. 그것처럼 이제 좀 오래돼서 노화된 피부 자체에 콜라겐, 엘라스틴, 히알루론산 이런 여러 가지 성분을 직접 주사해줘서 리모델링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025년에 이미 전국적으로 상당한 인기를 끌고 있는데 제 개인적인 추측으로는 이 유행은 2026년에도 계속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요, 동안으로 보이는 두 번째 특징, 바로 매끈한 얼굴 라인입니다. 특히 깔끔한 턱선이 동안 인상을 만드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해요. 실제로 상담을 하다 보면요, 20대 중반이라서 아직 주름이나 모공은 하나도 없는데 유독 턱선이 조금 매끄럽지 못하고 무너져 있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또는 관자놀이가 좀 꺼졌다거나 심술보, 불독살이 있다거나 전체적으로 얼굴 라인이 좀 이렇게 울퉁불퉁 땅콩형 같이 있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런 분들은 피부가 좋은데도 나이 들어 보이는 인상을 가질 수 있죠. 반면에 40, 50대인데도 턱선이 매끈하고 젊어 보인 분들이 계시고요.
턱선이 무너지는 건 나이 때문인가요?
당연히 나이로 인한 부분이 있는데요. 근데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젊은 분들도 생활습관 때문에 턱선이 무너질 수 있거든요. 우선 얼굴 선이 무너졌다는 건 탄력이 떨어졌다는 뜻이라 기본적으로 자외선 차단은 필수고요. 또 평소에 자세를 신경 써주셔야 돼요. 좀 얼굴을 뭉개고 옆으로 누워서 자거나 엎드려서 주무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렇게 주무시면 아무래도 한쪽 얼굴이 계속 눌리거든요. 그러면 그쪽 볼이나 턱선이 더 처지고 주름도 더 깊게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가능한 한 잘 때는 천장 보고 이제 똑바로 누워서 주무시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고요. 처음에 좀 불편할 수는 있는데 하다 보면 익숙해져서 괜찮을 거예요. 평소에 주름 생길까봐 일부러 잘 안 웃던 분들 계시죠. 안 웃으면 오히려 더 피부가 처져서 이쪽 광대 쪽 근육을 안 쓰니까 더 처져서 나이 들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몸도 계속 움직여야 근육이 생기고 활기가 생기는 것처럼 얼굴도 이제 표정 근육을 계속 써줘야 근육이 발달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마음 편하게 많이 웃으면서 생활해 보세요.
그런데 이런 생활습관 교정은 처짐 예방 효과가 있는 거지, 이미 처짐이 심하게 진행됐으면 습관만으로 개선할 수는 없고요. 리프팅 시술을 받으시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처짐의 정도와 얼굴 타입에 따라 시술을 어떤 걸 선택하는지가 중요한데요. 대표적으로는 다들 아시는 울쎄라, 써마지, 실리프팅 같은 시술이 있어요. 울쎄라는 초음파를 얼굴 깊숙한 곳까지 전달시켜서 열을 발생시키고 그 열로 근막, 지방, 피부 등을 수축시키는 시술인데요. 얼굴의 근막이 수축되면 마치 뜨거운 건조기에 옷을 넣고 돌리면 이렇게 쪼그라드는 것처럼 타이트하게 리프팅되는 효과를 볼 수 있고요. 또 이 과정에서 자극받은 세포가 새로운 콜라겐을 만들어내면서 피부 탄력도 좋아지고요. 얼굴 선이 울퉁불퉁한 이유 중에 얼굴이 처지면서 여기 심술보, 턱선, 팔자 위쪽 등에 여기 지방이 몰리는 것도 있기 때문에 울쎄라 같이 좀 강력한 리프팅 시술로 이런 부위에 이제 리프팅 효과와 지방 분해 효과를 동시에 얻으면 선도 정리가 되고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까지 얻을 수 있어요. 다만 이 시술은 저는 주로 좀 얼굴 살이 많거나 이중턱, 턱선 처짐이 심한 분들에게 주로 추천드리고요. 얼굴에 살이 별로 없는 분들은 사실은 지방이 처지는 것보다는 얼굴 볼륨이 없어서 푹 꺼지는 게 더 시급한 문제거든요. 그래서 저는 얼굴이 마른 분들한테는 울쎄라를 하면 물론 효과는 있겠지만 요거는 조금 후순위로 둬야 하는 시술이라고 설명드리고, 그것보다 먼저 해야 할 시술들이 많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써마지 말씀드릴게요. 요거는 리프팅 시술이지만 울쎄라랑은 조금 차이점이 있어요. 울쎄라는 얼굴 깊은 곳에 주로 작용해서 처진 곳을 확실하게 리프팅하는 시술이면, 써마지는 주로 좀 얕은 층, 그러니까 피부에 주로 작용해서 피부결을 개선하고 피부 탄력, 잔주름, 모공 이런 거 개선하는 시술이고, 피부에 관련된 걸 주로 개선하는 데 특화된 시술이에요. 그래서 뭔가 지방이 처지고 무너지는 얼굴보다는 얼굴이 마르고 자글자글한 느낌이 드는 그렇게 탄력이 떨어져 보이는 얼굴에 적합한 시술이고요. 볼패임이 걱정되는 분들은 써마지는 볼패임이 거의 없으니까 좀 안심하고 받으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울쎄라와 써마지를 동시에 받는 울써마지 시술도 효과적인데요. 이렇게 동시에 받으면 근막, 지방, 피부 등 얼굴의 여러 층을 골고루 관리할 수 있고, 두 가지 시술이 시너지 효과가 생겨서 단독으로 각각 받을 때보다 시술 효과도 더 오래 갑니다. 마지막으로 실리프팅이 있는데요. 울쎄라나 써마지로도 효과를 못 보시는 처짐이 심하게 진행된 분들께 주로 추천드리는 물리적인 시술이에요. 의료용 녹는 실을 사용해서 피부 자체를 위쪽으로 이렇게 끌어당기기 때문에 효과가 가장 확실하고 즉각적입니다. 시술이 끝나면 직후에 바로 턱선 올라간 게 보이고요. 시술에 사용하는 실에 이렇게 돌기가 나 있고 그 조직을 잡아서 당겨주고, 그리고 또 실이 들어가면서 근처 조직에 약간의 상처가 나니까 이게 재생되면서 콜라겐이 만들어지는 장기적으로 탄력이 좀 개선되는 효과도 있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나이 들어도 젊어 보이는 사람의 특징 두 가지를 알아봤는데요. 결론적으로 동안 이미지를 만드는데 가장 중요한 건 맑고 생기 있는 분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름이나 모공이 좀 보이더라도 맑고 환한 광채가 나는 피부, 그리고 깨끗하게 정리된 매끄러운 얼굴 라인을 갖고 계시면 젊고 건강한 이미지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시술을 받을 때도 가급적이면 피부 자체가 건강해 보이기 위한 목적으로 받아야지, 얼굴의 모든 주름을 모조리 없애버리겠다, 최대한 볼륨을 빵빵하게 채우겠다, 이런 식으로 시술을 받으면 인위적이고 부자연스러운 얼굴이 되기 쉽습니다. 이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이 실천하고 있는 동안관리 비법도 공유해 주세요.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거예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